이공이공 한영외고 일 학기 중간고사 단답형 이 번 문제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스펙트럼의 종류를 쓰시오. 자, 일단 밑에 문제랑 상관없이 우리 배운 종류 한번 세 개 해볼까? 그냥 그대로 해볼게요. 연속 기억날까? 그 다음에 흡수, 그 다음에 선. 자, 선은 다른 말로 방출. 쌤이 포인트만 잡아주면 연속은요, 고온의 광원에서 에너지가 나오고요. 중간에 뭐 없는 거야. 그죠? 됐죠? 그래서 무지개처럼 보이죠. 그죠? 됐죠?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? 뭐 백열등, 백열등 이런 거 있었고, 흡수, 흡수. 중간에 저온의 기체가 있지. 저온의 기체. 저온의 기체 흡수하고 나머지가 오죠. 무지개 바탕처럼 보이고, 그 다음에 검은 선, 검은 선 보이죠. 이게 포인트죠. 흡수. 뭐 별빛, 그죠? 별빛. 우리 스펙트럼 분석, 뭐 수소일련 삼 대일 얘기할 때, 그죠? 그거, 그거. 됐죠? 선, 방출. 자, 중간에 고온의 기체가 있죠. 고온의 기체, 그죠? 다시 재방출하죠. 튕겨내는 거죠. 그래서 밝은 선. 검정 바탕 느낌의 어, 밝은 선 나오죠. 밝은 선, 그죠? 대표적으로 뭐 각종 원소들, 뭐 기체 방전관들, 뭐 화합물들 이런 거 나오죠. 그죠? 될까? 그렇게 바로 갈게요. 그러면 자, 문제. 원자 주변의 에너지에서 저에너지 준위에서 고에너지 준위로 어, 전자가 이동하네. 뭐 끝났네. 그죠? 저에서 고로 가려면 흡수해야죠. 흡수. 그죠? 흡수다. 계속 광원과 관측자 사이에 저온의 기체, 그럼 저온, 그죠? 흡수다, 흡수, 그죠? 그럼 다 뭐겠니? 흡수 스펙트럼 이렇게 쓰면 되겠죠. 그죠? 됐죠? 스펙트럼. 됐죠? 자, 이공이공 한영외고 일 학기 중간고사 단답형 이 번 문제. 정답은 흡수 스펙트럼이 맞습니다.